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영월군 주천면 금마리에 있는 금마산의 좋은 명상터입니다. 뒤에 바위가 굉장히 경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앉아서 명상을 할 수 있는 명상 자리를 제가 이렇게 아담하고 좋은 자리를 찾았습니다. 여기서 사마타 사띠 명상을 제가 여기서 열심히 열심히 수행을 할 생각입니다. 명상터로는 아주 제격이죠. 약간 산속에 있으면서 이렇게 제 일자리하고 가까이 있으면서 이렇게 명상을 할 수 있는 명상터를 찾았습니다. 여기서 제가 열심히 수행을 해서 부처님이 보셨던 궁극적인 실체를 보기 위해서 생명과 생명의 근본, 그리고 물질과 마음, 생각, 정신의 궁극적인 실체를 보기 위해서 여기서 열심히 수행해서 끝까지 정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영숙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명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